큰 변화를 하나 줬죠. 사실 서브 옵션 외국 선수를 바꾼 거라서 큰 변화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음. 결국엔 제일린 존슨이 굿바이 됐습니다.
네.
그래서 내일 현대모비스전이 고별전이 될 것 같아요. 마지막 경기. 음. 그리고 이제 어, 이름 엄청 어렵더라고요, 이 선수. 음. 이기지우스 아니야.
음. 이지우스 모케비추스.
아, 근데 이게 이름이 이게 아니더라고요.
음.
이게 아닌데 일단 뭐 하여튼 어, 뭐 공식 공식 이름이 곧 뜰 거예요.
공식?
모키 모크
음.
공식 발표?
모크 비추스인가 하여튼 그랬어요. 근데 좀 어렵더라고. 하여튼 그건 중요한 게 아니라 음. 존슨 선수는 어, 계속 그동안 제가 몇 주 동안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어, 십이월 말에 사실상 방출 통보를 받았었죠. 음. 그리고 나서 한 달 동안 지금까지 계속 뛰어온 거예요. 선수 측 입장에선 한 달 동안 거의 서비스 해줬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왜냐면 이 선수는 타팀 오퍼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계속 이제 소노가 대체 외국 선수를 못 찾다 보니까 시간을 계속 미루고 미루고 미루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된 건데, 그래도 손차환 감독이 굉장히 고맙고 미안하다고 하더라고요. 음. 존슨 선수가 뭐 태업도 안 하고 굉장히 열심히 뛰어줬잖아요. 그래가지고 다음 경기
근데 팀을 그렇게 운영하면 돼요? 이건 뭐 기본적인 부분들이 안 된 거잖아요.
뭐
소노가 육 강 가기 싫은가 보네. 아 진짜로. 아니 초보 감독 데리고 와가지고 그렇게 이렇게 지금 힘겹게 지금 가고 있는데 이 옵션을 교체도 안 시켜준다?
네. 음.
야, 이건 좀 문제가 있죠.
근데 많이 찔러봤어요. 많이 찔러봤는데 사실 저는 그 아 이거 제가 이름 발음하기 어려우니까 그냥 이기지우스라고만 얘기할게요.
음. 음.
이기지우스 선수가 사실 제가 알기로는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그 외국 선수가 아니었어. 다른 선수였어요. 음. 근데 틀어졌어요. 또 틀어졌어. 음. 그러면서 이 선수를 급하게 영입을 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선수가 지금 물음표 가득하긴 해요. 냉정하게 보면. 왜냐면 빠르게 영입한 거니까. 왜냐면 더 미룰 수가 없었거든요. 존슨을 지금 음. 데리고 있는 거를.
일단 기본적으로요, 주력 선수가 삼십 분에서 삼십오 분 뛰잖아요. 그럼 나머지 오 분에서 십 분 정도를 어떻게 메워주느냐가 경기 운영에서는 굉장히 중요하다고요.
네. 음.
그 차이가 사실은 삼 점에서 오 점 정도 차이가 나는 거고, 그게 이제 쌓이다 보면은 연패로 갈 수도, 연패로 갈 수도 있고, 그 연패 당하는 거를 이제 더 연패를 길게 가져갈 수 있고, 연승이 쉽게 끊어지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운영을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소노는.
음.
이거는 문제가 좀 있어요.
빠르게 했었어야죠. 네.
예. 문제가 있어요, 이거는.
음.
예.
그래서 일단 존슨은 다음 경기 이제 현대모비스전이죠. 내일 이제 마지막 경기 하고요. 어, 모크 하, 이기지우스 선수는 음. 오늘 입국을 했습니다. 오늘 네 시에 입국을 했고 아마 빠르면은 그 다음 경기? 현대모비스 다음 경기에는 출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빠르면.
그래서 좀 소개를 해드리면 이 선수 리투아니아 국가대표 출신으로 이 미터 팔 센티미터의 빅 맨입니다.
음.
전형적인 오 번이에요. 삼 점 슛을 거의 안 던져요. 최근, 최근 리투아니아 리그에서 뛰었을 때는 거의 하나도 못, 안 던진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전형적인 오 번이고 대학 때부터 굉장히 유명한 리바운더였어요.
음.
그냥 그 대학에선 대, 그 대학이 아니라 그 컨퍼런스나 자체에선 굉장히 최고의 리바운더였고 출전 시간도 지금 다른 리그들을 보시면 출전 시간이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그 사이거든요. 근데 리바운드가 굉장히 많아요.
음.
출전 시간 대비. 그래가지고 어 이거는 굉장히 좀 어, 고무적인 좀 기록이다. 눈여겨봐야 될 기록이고, 그리고 야투율도 괜찮습니다. 아무래도 골밑 위주, 그러니까 페인트 좀 근처에서 이제 움직이는 선수다 보니까 어, 야투율은 괜찮아요. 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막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많이 높으면 칠십 퍼센트? 근데 이제 이 선수가 사실 어, 어렸을 때 굉장히 좀 유망주긴 했습니다. 마줄스 감독도 안다고 하더라고요, 이 선수를.
음.
예, 이기현 단장이 실제로 마줄스 선수, 마줄스 감독한테 이 선수를 물어봤고 영입하고 나서 그래서 뭐 이 선수 굉장히 어, 좋은 선수다, 알고 있다 라고 좀 얘기를 들었다고 하고요. 한국과도 좀 인연이 있어요, 이 선수가. 이천십일 년에 유십구 월드컵, 농구 월드컵 했을 때 우리나라랑 만난 적이 있습니다, 이 선수.
빨리 하세요.
그래서 어, 이 선수가 그 유십구 대회에서 나와서 발렌슈나스 아마 백업이었을 거예요, 빅
음.
음.
맨으로.
음.
그때 우리나라가 이승현, 김준일 이 선수들이 있었는데 박살났거든요.
음.
그때 나왔던 선수고 그때 리투아니아가 우승을 했습니다.
음.
음.
그리고 나서 이천십오 년 광주 대회 때는 음. 유니버시아드 대회죠, 그때는. 그때는 이제 리투아니아 대표로 우리나라에 왔었어요.
아, 한국이 익숙하구나.
네, 그런
음.
네.
스토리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음. 아, 한국은 처음은 아니고 그래서 경험이 좀 있다.
음.
그래가지고 뭐 반신반의 되긴 하지만 뭐 일단 뛰어, 뛰어야 되는 걸 알 수 있으니까. 네, 뛰어야 알 수 있으니까.
음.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지금 소노가 이제 소노도 그렇고 현대모비스도 그렇고 지금 공동 칠 위인데 육 위 케이씨씨하고 삼 점 오 게임 차죠.
그렇습니다.
케이씨씨가 지금 연패 중이고 지금 오 할 승률이 무너져가지고 혹시 육 강, 육 강이 가능한가? 이러면 가능하죠.
충분히.
음.
네.
지금 흐름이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네네.
지금 사실 육 강 팀 중에 제일 위험한 팀이 케이씨씨 같긴 하거든요.
많이 위험하죠, 거기는.
아, 맞죠. 음.
네.
케이씨씨가 지금 오 할 승률이 일단 무너졌고요.
음. 음.
네.
삼 패를 당했는데 디비, 엘지, 에스케이전에서 모두 완패를 당했어요.
그렇죠.
경기력 자체가 너무너무 좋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예. 그리고 어제, 아, 저분이세요. 지금 그 샤인님 군대 미루고 정구장 가기로 했다던 어제 같이 사진 찍은 학생입니다.
아. 아, 어제
음.
제, 예, 뵀어요.
부산에서
예, 어,
어.
아.
굉장히 애띠고 굉장히 귀엽게 생기셨어요.
어.
요즘에서 군대 가시는데 그 케이씨씨 팬에서 너무 화나고 케이씨씨 플레이오프 보려고 구임대 밀고 이 년 동안 직관 칠십 경기 넘게 다녔는데 어떻게 이런 경기를 하는지 너무 짜증이 납니다.
어.
그냥 육 강 못 갔으면 좋겠어요. 벤치 입장에서 농구하지 마라, 만다, 만다고 농구하노! 라고 화가 나서 선수들에게 말했는데 제가 너무한 건가요? 다른 기자님들도 부산 오시면 사진 부탁드려요 하셨습니다.
아니, 전혀 안 너무해요.
예, 어제는, 어제는 무슨 욕을 먹어도 할 말이 없는 게임이에요.
아니요, 너무한 거 아니에요. 네.
선수들 이거 다 봤으면 좋겠는데?
그러니까,
음.
케이씨씨.
그러니까 이렇게 주신 분이 아, 맞는 말씀이신 게 팬분들은 선수들이랑 부모 자식의 관계가 아니에요.
음.
맹목적인 사랑의 관계가 아니란 말이에요.
음, 음.
잘할 때는 또 이렇게 응원해 주시고 못할 때는 또 비판도 해주시는 게 당연히 팬분들의 그거죠.
근데 어제 경기는 정말 너무 심했어요.
솔직히 욕해도 할 말 없어요, 솔직히 말해서 어제 경기 진짜 말도 안 되는 게임을 한 거죠.
어, 예, 그러니까. 뭐 지금 많은 분들이 지금 얘기 나오고 있는데 이런 약점들이 있습니다. 생깁니다. 아, 일단은요, 세 경기 모두 완패인데 케이씨씨 경기력이 야, 이, 이게 반등이 될까?
아, 아이고. 아.
같은 느낌이었어요. 뭔가 음. 뭐냐면 기본이 안 돼 있었어요. 일단 경기 스피드 자체가 어, 프로와 대학생도 아니야, 고등학생이 게임하는 듯한 느낌이었어요. 트랜지션에 대한 대비가 하나도 안 돼 있었고 에스케이하고 게임을 할 때.
음. 음.
네, 두 번째, 활동력도 떨어졌고 그러면서 수비 미스는 엄청 많았어요. 뭐 예를 들어서 스크램 스위치는 이제는 기본이잖아요. 근데 원희가 볼을 잡았는데 허웅 선수가 이렇게 있다가 터치를 했는데 누가 터치하는지도 몰라. 다 나가니까 원희가 골밑에서 혼자 있어. 그러니까 덩크. 아 근데 그런 그 이 대 이에서의 어떤 그 미스라든가 아니면 스크램 스위치에서의 어떤 미스가 일 쿼터부터 사 쿼터까지 꾸준히 나와요. 꾸준히. 예. 그러니까 이길 수가 없죠. 이길 수가 없죠.
사실 그 케이씨씨가 지금 최근 열한 경기 일 승 십 패던데 이건 좀 많이 심각하죠.
네.
단순하게 지, 져서 문제가 아니에요. 물론 십 패, 열한 경기 중에 십 패한 것도 진짜 문제인데 왜 지냐가 문제거든요.
네. 음.
근데 케이씨씨는 올 시즌에 가장 뭐랄까 영양가 없게 지는 팀이에요. 대표적인 팀이에요. 막 한 번에 확 무너, 확 무너지는 경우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팀 자체가 굉장히 좀 약간 뭐랄까 이렇게 표현하면 조금 더 조롱이 될 수도 있겠지만 저는 약간 공갈빵 같은 느낌이에요. 솔직히 말하면. 그러니까 게임 자체가 굉장히 뭐랄까 다른 팀들 보면 질 때도 탄탄하게 지거든요. 진짜 막 확 무너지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음.
게임다운 게임을 하고 지는 경우들이 많아서 거기서 뭔가 좀 재정비를 하고 하는데 케이씨씨 한번 확 무너지면 그냥 공갈빵 무너지듯이 확 무너져요. 그냥. 그러니까 이게 참 솔직히 나는 다, 다 문제라고 봐요. 선수들도 지금 주축 선수들 특히 연봉 많이 받는 주축 선수들 빅포 다 문제고 지금 이상민 감독님의 리더십, 이 리더십이 제가 그때 한번 말씀드렸죠. 그 뭐 선수들이랑 소통하면서 뭔가 패턴하고 하는 그런 방향이 성적이 좋을 때는 당연히 좋은 방향으로 평가가 될 수밖에 없는 거고, 근데 반대로 봤을 때 이 팀이 계속 지는 순간 이거는 굉장히 부정적인 이슈가 될 수밖에 없다. 이건 숙명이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보세요. 나는 벤치 리더십도 없다고 봐, 솔직히 말하면.
뭐 이런 경기력 나오면 진짜 미조 기자의 비판에 대해서 사실 뭐 반박이 어렵죠.
어. 아, 음. 보세요.
에.
케이씨씨 지금 육 위잖아요. 현대모비스 칠 위예요. 나 근데 현대모비스의 벤치 리더십이 훨씬 더 압도적으로 좋다고 보는데? 난 그렇게 봐요. 솔직히 말하면. 차이가 크다니까. 좋은 선수들 와서 뭐 부상 많이 당하고 뭐 그런 것도 있겠죠. 근데 나는 벤치 리더십도 분명히 문제가 있다고 봐요. 그러니까 다 문제예요, 내가 봤을 때는. 누가 잘하고 있고 뭐 누구 못하고 뭐 이런 걸 지금 잘잘못을 따질 게 아니라 케이씨씨는 그냥 전부 다 전, 전원이 다 문제인 것 같아요.
아니, 희-, 희한한 게 케이씨씨는 이번 시즌에 잘하는 구간들이 있었잖아요.
음.
그때 보면 잇몸으로 버틸 때예요.
음, 맞아요.
다 돌아오면 더 안 좋아요.
희한해. 희한한 게 아니고 그게, 그게 그거죠. 그러니까 그래서 시즌 전 준비가 굉장히 중요, 음. 더욱 더 중요해졌어요. 그러니까 이제는 활동력이 없으면, 그리고 경기 스피드, 그러니까 트랜지션, 공수 전환이 느려져 버리면 불리한 싸움을 할 수밖에 없어요.
음. 음.
마치 이제 복스, 복싱에서 리치가 일 미터인 사람하고 오십 센티미터인 사람하고 게임하는 것과 같은 그런, 어, 그런 영향을 주는 거고. 근데 케이씨씨가 지금 보면 그, 어, 코어들이 몸 상태가 기본적으로 다 안 돼 있어요. 싸울 준비가 지금 안 되어 있어요.
음.
근데 한 선수가 그렇다, 뭐 예를 들어서 허훈이 그렇다 그러면 허훈의 그런 수비였던 그 활동력의 약점을 다른 선수들이 메워주면서 허훈은 잘하는 걸 할 수 있잖아요.
네.
근데 허훈도 안 좋고 지금 허웅도 안 좋고 송교창도 제가 볼 때는 완전치 않고, 음.
음.
그러니까 세 명이 구멍이 생겨버리니까 활동력이 확 떨어지면서 트랜지션이 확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예. 그거는 결국은 일단은 지금 그 선수들, 그러니까 코어들의 문제인 거예요.
그렇죠.
예. 근데 이제 일단 뭐 변명을 만약에 변명이라 그, 그 케이씨씨를 이제 디펜스를 좀 해보자면 아직 완전치 않다, 코어들이. 음. 그럼 언제 완전할 거냐 그러면 할 말은 없어.
음.
왜 벌써 지금 사 라운드인데 어, 언제 완전할 거예요? 그러면 할 말 없어. 몰라요, 그거는 저도. 예. 그 이거는 이 선수들의 어떤 문제점이 있는데 이거 근데 뭐 이제 완전히 뭐 포기할 때냐 그건 아니고 이 선수들의 몸 상태를 끌어올려서 한 번 더 보기는 해야 되는데 일단은 일주일 정도 지금 그 브레이크가 있잖아요.
네.
어, 그리고 그 다음 게임이 아마 삼성인가 그럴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그 게임 보고 만약에 거기서 여기서도 한 이 패, 삼 패를 한다 그러면 이제는 정말 그냥 아 그러면 참 힘들죠. 예, 그건 정말 반성해야지. 예.
전 코어들 몸 상태가 정상이 좀 아니라면 결국에는 김동현, 윤기찬 같은 카드들을 오히려 더 쓰면서 좀 뭔가 밸런스를 맞춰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아, 이렇게는 진짜로.
아니 근데 저는 어제 경기 보면서 좀 화났던 게 어떤 부분이냐면 그냥 화났다기보다 좀 황당했던 게 겨, 지금 케이씨씨 경기를 평가가 안 돼요.
음, 음.
기본적인 부분이 안 되니까.
네.
음.
예를 들어서 우리가 방송을 할 때 무슨 내용 가지고 평가를 하잖아요.
네.
근데 예를 들어서 말을 못해 잘. 그럼 평가가 안 되잖아요. 우리 방송에 대한 평가가.
음, 그러니까 기본적인 게 안 되니까 음.
예, 그렇죠.
제대로 된 이 바로미터를 잴 수, 가지고 갈 수가 없는 거고.
음.
근데 그게
음, 음.
이게 근데 우리가 이 평가가 안 된다는 걸 언제 했는지 아세요?
진짜 심각한 거거든.
케이씨씨에 대해서?
언제요?
오픈 매치 시범 경기 끝나고 <laughs> 결국에는, 결국에는 지금 세네 달이 되도록 똑같은 위치인 거예요.
아. 음.
케이씨씨는 아직도 와, 오락가락 하는 거예요.
음, 음. 음.
예, 이거는 사실 케이씨씨 문제가 음. 있는 거죠. 아직 종잡을 수 없다는 게. 그러니까 부상자 많았고 여러 가지 난관이 있었던 건 알지만 결국에는 지금 삼, 사 개월 동안 이 정돈되거나 뭔가 해결된 게 없, 없다는 거죠.
음. 음.
안타깝게도.
음.
네, 안타까운 거고. 사실 어제 패배는 좀 충격적인 게 음. 사실 에스케이는 굉장히 걱정을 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맞아요.
서,
백투백이었고.
음.
back-to-back이 서울에서 부산 이동거리, 예, 이런 거 생각하면은, 그리고 안영준도 없었어요, 에스케이는.
음. 음.
근데 그런 에스케이에게 삼십 점 차 백이 점 주면서 졌다는 건, 뭐 아무리 다니엘이 어떻고 뭐 이래도 홈에서 <laughs> 이거 조금 약간 용납하기 힘든 패배긴 해요.
음. 음. 그냥, 그냥 못한 거예요.
예, 예, 맞아요.
<laughs> 엄청 못한 거야. 예.
맞아요.
엘지도 걱정했어. <laughs> 엘지도 걱정했다고 케이씨씨 만난다고.
근데 웃긴 건 뭐냐면 지금 세 경기 연속 저렇게 됐잖아. 그럼 뭔가 각성을 하든지 뭔가 아, 그 뭐라 그래야 되나?
이렇게 약간 독하게 막
음.
독하게 뭔가 달라붙는 거라도 있어야 되는데 그것도 없어 지금.
나오는 그런 맛이 있어야죠.
점점 점점 안 좋아지죠. 이게 반등 포인트가 없고 그냥 계속 음.
음, 맞아요.
지금 잃어, 잃어버리는.
진짜 자존심 안 상하나?
아이 솔직히 참, 진짜 음.
어.
할 말 없죠. 솔직히 할 말 없죠. 이건 뭐.
근데 약간 그런 냄새 나요. 엔비에이에서도 슈퍼팀 그 막 우승하고 이러면서 팀들이 막 너나 할 것 없이 빅쓰리 만들고 따라하는 팀들이 있었거든요.
네. 네네.
아니 근데 뭐 케이씨씨가 뭐 나쁜 거 했다는 건 아니고, 근데 그런 팀들이 막상 결과물이 안 좋은 경우들이 있어요.
어.
옛날에 엔비에이 브루클린 막 이런 팀들, 그런 팀들 보면은 에너지가 못 쫓아가요.
음, 음, 음. 그치. 어.
막 레이커스 이런 팀들, 코비, 뭐 하워드, 가솔, 내시 붙였는데
어. 어.
음.
나이 먹거나 부상으로 에너지가 못 쫓아가요.
맞아. 맞아. 맞아.
아, 결국 농구는 이런 값을 안 하는 거구나. 케이씨씨가 이번 시즌 어떻게 마무리할지 모르겠지만 그거를 놓치는 순간 아, 이렇게 무너질 수 있구나 농구라는 게, 이런 생각이 새삼, 새삼 들어요. 아, 불변의 법칙이구나. 이거는 시대에 뭐 시대를 뭐 상관없이, 예, 불변의 법칙이구나.
아, 그러니까 지금 근데 케이씨씨가 이제 빅포, 뭐 빅파이브라 그러는데 사실 션롱이나 허훈은 저는 인정해요.
예. 아이고.
근데 허웅, 송교창, 최준용 이 선수들은 어떤 팀의 완벽한 에이스라기보다는 롤 플레이어 에이스의 어떤 중간 지점에 있는 선수들이거든요.
음.
좋은 선수들인데 근데 그러면 거기에 막 거기에 맞는 어떤 그 활동력이나 아니면 롤을 받고 게임을 해야 되는데 그런 정리가 지금 안 돼 있어요.
음. 음.
어, 안 돼 있고 뭐 이상민 감독 욕을 하는데 이상민 감독을 비판을 할 수 있는데 사실 저렇게 이름값 있는 친구들, 개성 강한 친구들한테 그러면 뭐라고 할까요?
음. 아, 근데 뭐라고 하시는 분도 아니잖아요. 그냥.
어, 근데 그게 뭐라고 할까요? 뭐라고 하면 부작용 생길 가능성이 훨씬 많은데. 예. 게다가 그 임플란트 농구할 때는 잘했잖아요. 어. 근데 지금 이건 감독도 뭐 어떻게 하기 진짜 쉽지 않은 거예요, 지금. 그 결국 선수들이 저는 이제 풀어야 된다고 봐, 이거는. 예.
그렇죠.
그거 아니면 뭐 방법이 없잖아요, 지금.
원래부터 선수들이 해줘야 되는 슈퍼팀이었는데 풀어가는 것도 선수들의 몫이기도 해요, 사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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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아, 어떻게 이렇게 확, 확 떨어지는지.
근데 뭐 좀 더, 좀 더 보시죠.
음.
케이씨씨 팬 여러분들께서는 굉장히 화나실 거예요, 진짜로. 근데 음. 조금 더 보란 얘기는 못 하겠다, 이제 진짜.
그러니까 이게 이 년 전에는 어, 뭐 이 정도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흔들리다가 결국에는 후반기 들어오면서 막판쯤부터는 뭔가 쫙 올라오면서 이제 플레이오프 때 힘을 받은 거라서 작년에는 그 힘을 받기, 받다가 받다가 결국엔 꼬꾸라지는 상황이거든요.
<laughs> 뭘 좀 더 봐.
이게 제가 봤을 때 이 년 전보다는 작년에 조금 비슷한 패턴 같은데.
음. 근데 그, 근데 지금 허훈까지 지금 보강이 됐잖아요.
그, 그, 그렇죠.
션농도 보강이 됐고. 그러면 <laughs> 기본적인 작년 지, 지난 시즌보다 훨씬 좋아진 건데, 음. 왜냐면 코어 자체가 원투펀치가 그냥 강하게 와버렸는데 션농이 그렇다고 꼬라지를 부리는 것도 아니고, 아, 허훈이 조금 뭐 이제 부상 이슈가 있긴 하지만은 어쨌든 어 뭐 자기 몫 해주면서 있는 부분이 그러면 아, 이 팀은 참 골치 아프네요. 예,
그러니까.
이 년 전에 그렇게 흔들렸어도 우승을 해버리는 그 힘을 봤어서 마냥 또 뭐 안 될 거야 라고 얘기는 못 하겠지만
골치 아파. 음. 은하님께서 반성해야죠 하셨는데 맞는 말씀입니다. 자, 김성민님께서 다니엘이 송교창 밀고 들어가던데 송교창 선수 수비가 좀 약한 건가요? 아니면 다니엘이 특이적인 건가요? 키 차이도 많이 나던데 post up 한다는 생각은 하지 못했음. 그리고 케이씨는 정말 그냥 자동문이라는 게 선수들이 하고자 하는 의지가 없어 보이고 공격도 안 되고 수비도 안 되고 총체적 문제, 허훈이 돌아와서 재밌을 줄 알았는데 전혀 아님 하셨습니다. 자, 누가 답해 주실까요?
음, 그냥 송교창이 몸 상태가 안 좋기도 하고 다니엘이 네, 특이적.
특이종이죠. 다니엘은
<laughs> 지금
아니
특이종이죠.
다니엘을 힘으로 이길 수 있는 음. 국내 포워드 선수 거의 찾기 힘들걸요?
네.
송교창이 좋았던 송교창도 아니지만 지금이 다니엘이 조금 다른, 예, 좀 다 다르죠.
네, 맞아요.
그건 맞죠.
자, 그리고 아, 이거, 이거 케이비엘 이수광 님도 주셨는데 음. 수비 약점 너무 큽니다. 세 명 다. 다 공격수라고. 네.
그렇죠. 그 허훈, 허훈이 또 오게 된 백코트의 어떤 그 활동력이나 수비의 문제점이 있을, 있을 수 있다라고 우려를 했었었고 그 부분이 나왔던 경기들이었죠.
음. 음.
음,
경기들이었고. 이준호님께서 케이씨씨 지금 경기는 이상민 감독 이수 교체 삼성 시절과 별반 다를 게 없는 것 같아요 하셨는데 그때보다 못한 것 같은데요.
음,
<laughs> 지금 이번 주 게, 게임만 보면 반성 많이 하시고 다음 게임에 또 입증을 하면 되니까. 음. 방법이 없죠 지금 뭐. 정말 안 없어 지금 정말 뭐 뭐가 없어 보이는데 탈출구가 없어 보이는데
음.
어.
또 보시죠 뭐. 네.
이런 팀 특징이 한 번 모멘텀 얻기 시작하면 또 몰아치니까.
음.
네. 아, 건희님 감사합니다. 네.
네네. 이 트레이드 시도는 안 하는 것 같아요. 뭐 그런 그런 계획이 없어. 그냥 이대로 쭉 가야 돼요. 어, 지금
근데 진짜 케이씨씨 같은 팀은 트레이드하기 힘들어요.
아, 힘들죠.
냉정, 네, 일단 빅포를 트레이드 할 수밖에 없어요.
음.
왜냐면은 지금 다, 다른 선수들은 값이 너무 연봉이 낮아서 그 선수들로 누굴 바꾸고 하면은 오히려 손해일 겁니다.
네, 맞아요. 음, 바꿀 수가 없어요 지금은.
네.
음.
어, 연봉 구조 때문에 안 돼, 안 되는 부분도 있고 그렇습니다. 자, 케이씨씨는 아이고 또 봅시다.
지금 제가 봤을 때 올 시즌에 봅시다 하다가 육 라운드 끝날 것 같아요.
할 말이 없다. 아, 그러니까 도대체 몇, 아, 케이씨씨 도대체 몇 번을 봐야 되는 거야?
<laughs> 아, 네, 지금 사 라운드 지금 다 끝나가요. 아니, 사 라운드가 끝나간다니까요.
아,
사실
어,
근데 올, 올 시즌은 육 강 못 가면은 한 거긴 해요.
이때는 케이비엘은 잘 모르겠어. 만약에 다른 나라에서 이랬으면 해체돼요. 이 빅포는. 삼 년 동안 우승 한 번 하면은 해체예요. 당연한 거 아니에요? 플레이오프 탈락했잖아, 작년에는. 그러니까 올 시즌에 육 강을 가는 게 아니라 플레이오프를 탈락해버리면 사실 가능성이 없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음.
이 선수들도 지금 이제 나이가 있으니까. 보통 해체를 시키죠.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리빌딩을 하든 retooling을 하든 하는데 그거는 케이씨씨 선택일 거고.
그렇죠. 아휴, 다들 좀 안 좋으시네. 맞아요.
케이씨씨 팬에서 화가 많이 나,
충분히 그럴
아니,
화가 많이 나죠.
만합니다.
화가 많이 나시겠죠, 당연히.
아, 당연히. 어.
돈을 내고 갔어. 기대를 하고 갔단 말이에요.
음.
근데 게임들이 막 몇십 점차 게임 뭐 패배하는데 당연히 뭐 화가 나죠.
아, 아까 김성민님께서 경기 끝나고 난 다음에 저한테 오셔가지고, 아, 김성민님이 아니죠. 위에 그 군대 하셨던 분, 예, 샤인님께서 오셔가지고, 근데 그분이 인상이 되게 좋아 보이시더라고요.
음, 아까 네.
근데 이제 얘기하다가, 어, 케이씨 어떻게 그래? 아유, 그러게요. 저도 뭐 할 말이 없는 거야. 아, 저 군대도 미루고 왔는데 정말 너무 속상해요. 막 이러더라고요. 아,
아이고, 아, 근데 군대까지 미루고 보셨을 때면 진짜 진심이신데.
근데 진, 진심이에요, 진짜로.
음, 아, 욕 좀 했습니다.
아,
아, 할만하죠, 충분히. 아, 충분히 할만하죠.
할만합니다. 네. 근데, 근데 보, 아,
그렇습니다. 음, 자, 뭐 케이씨씨는 여기까지 하도록 할까요? <laughs> 뭐 더 이상 할 얘기도 없어.
네, 뭐 괜히 괜히
네, 더 이상 할 얘기도 없어요.
예.
조금 기분만 좀 처지는.